쉽고 만만한 반찬, 계란 프라이만한 게 없죠.
잘 먹겠습니다.
두 꼬마 숙녀들, 계란 프라이 정말 잘 먹네요.
아이들이 정말 계란 요리를 좋아하는데요. 계란 후라이 같은 단순한 요리만 해주고 있어요. 어디 맛있는 계란 요리 없을까요?
맛있는 계란 요리 해주세요.
건강하고 알찬 계란을 공수하기 위해 춘천의 한 농장을 찾은 이승현 아나운서와 송쌤.
닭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꾸벅꾸벅 조는 닭이 아니라 네.
네. <gasps> 어우, 위압감. <laughs> 더 이상 못 갈 것 같은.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놀고 싶은 대로 놀고 자유로운 영혼답게 알도 아무데나 자유롭게 낳는다고 합니다.
외진데다가 혼자 이렇게 낳나 봐요.
네, 네.
음, 하루에 한 번씩 낳는 거죠?
네, 하루에 한 번.
아, 네.
아.
농장 구석구석, 심지어 산속에 몰래 낳다 보니 매일 보물찾기 마냥 알을 찾아다니신대요.
아, 아이고 숨차. <laughs> 저기서 알들을 줄 서서 기다렸다가 나요.
아, 얘네가 다 암탉이에요?
<laughs> 어, 어, 예. 그러니까 알이 하루에 이렇게 있으면 아, 얘가 여기 와서 오늘 몇 마리가 와서 낳구나. 딱 나오는 거지.
금방 낳은 따끈따끈한 유정란. 여기까지 왔는데 맛 좀 봐야죠.
어디 여기다 깰까?
<laughs>
안, 안 돼, 안 될까?
이게 아, 아, 이게
또렷한 노른자 하며 흰자도 투명, 매끈합니다. 크다 싶은 알은 노른자가 두 개, 쌍란. 참기름에 소금 살짝. 어, 진짜 고소하겠어요.
무정란하고 유정란, 뭐 유정란, 뭐 무항생제 막 이렇게 많이 이렇게 광고를 하잖아요. 무정란하고 유정란은 좀 잠시 좀 조용히 해봐. <laughs> 무정란하고 유정란은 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머니?
유정란은 부화를 하고, 그러니까 아가를 낳을 수 있고 깔 수 있고, 무정란은 안 되고.
예. 예, 예. 예, 예. 아, 모습은 같은데.
그렇죠.
아니, 알이 진짜 선명해요.
네, 선명해요.
탁구공 같아요, 탁구공.
네, 탱탱해요.
탱글탱글하지.
먹어볼게요.
네. 노란자구만. 딱 터트려서 입에서 맛을 딱 느껴봐.
음,
아우, 침 넘어가.
아우, 진짜 고소하다.
<laughs> 그죠?
비리지 않죠?
어, 맛있죠?
이거 더 먹어야 되겠어요, 이거.
어.
아,
어우.
<laughs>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굉장히 탄력이 있죠, 흰자도.
노른자가 고소하죠, 노른자가.
아, 하나 더 먹고 싶어요.
보약 먹는 것 같아. <laughs>
그 한 알 한 알 낳아서 이렇게 모아진 건데요.
네.
사실 이제는 또 요리 강사, 요리 선생님이시니까 이젠 식재료로 봐야 되겠죠.
네. 그렇죠.
신선한 알들이 준비됐습니다.
자, 이 싱싱한 유정란 가지고 오늘 가서 계란 요리의 진수를 보여드릴게요.
영양 만점, 밑반찬부터 든든한 한 끼 식사까지 송쌤의 계란 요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짠! 유정란 농장에서 오늘 아침 갓 가져온 계란들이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 많이 가져온 것 같아요. 이거 백 개도 넘는 것 같은데요.
너무 싱싱해서 탐나더라고요.
하, 어미 닭들이 많이 허전할 것 같아요. 이 표가 너무 많이 날 것 같은데요.
아, 그 또 또 뿌듯한 마음으로 인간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더 많이 생산을 해내지 않을까?
아, 그렇게까지 생각을 할까요?
네.
<laughs> 네. 훤칠한 키.
아,
비주얼을 담당하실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정현 교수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자상하고 세심하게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건강 주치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정현 교수. 자타공인 계란 전도사로 활동 중이시래요.
진료실에 항상 계란 세 개가 있습니다.
네.
예, 오시는 분들한테 계란을 먹으라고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 말로만 할 게 아니라 어디서 사고 어떤 계란 몇 개를 드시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항상 계란 세 개가 책상에 있죠.
네. 네.
아, 오늘 노른자만 쏙쏙 뽑아가지고 아주 맛있는 장조림 만들 거예요.
아. 네. 노른자만요?
네.
제가 헬스클럽 다녀봤더니 노른자 버리라고 그러던데 흰자 먹으라고 그러던데요.
네. 제가 그 말씀 하실 줄 알았어요. 근데 하루 적절하게 먹는 건 괜찮지 않나요, 선생님?
예, 마, 많이 드시면 문제가 되는데요. 뭐 간단하게 하루에 한 한 개에서 세 개 정도까지는 뭐 남녀노소 다
음. 아,
아,
괜찮습니다.
그렇죠.
골고루.
그렇다면 마음 놓고 노른자 장조림 만들어 볼까요? 유정란, 간장, 맛술, 설탕을 준비합니다.
아, 두 개를 마주치시면 꼭 한쪽만 깨지게 돼 있어요.
네. 오.
신기하죠?
계란은 노른자와 흰자를 따로 분리하는데요. 노른자를 몇 번 왔다 갔다 왕복하면 흰자는 깨끗하게 떨어지고 노른자만 분리가 됩니다. 노른자가 터지지 않고 탄력이 있어야 하기에 유정란을 쓰는 게 좋다네요.
어, 어?
그렇죠. 한쪽만 깨져요.
그러네요.
네.
난생 처음 요리를 해본다는 교수님도 이승현 아나운서도 쉽게 노른자 분리 성공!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네.
아.
장조림은 짭조름한 국물이 생명이죠. 냄비에 간장과 맛술, 설탕을 넣고 끓이다가 한번 부르르 끓으면 다시마 한 장을 넣고 불을 끕니다. 완전히 식혀주면 완성!
요런 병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언제든지 계란 장조림 만들어 보실 수 있거든요.
노른자는 넉넉하게 여유 있는 용기에 담아냅니다.
너무 다닥다닥 붙지 않을 만큼만 넣으세요.
아, 계란과 계란, 노른자 간격이요.
그렇죠.
예.
얘들이 간장물이 부어져서 숙성이 되면서 쫀득쫀득한 기가 생기기 때문에 다닥다닥 붙어 있으면 서로 달라붙을 수가 있어요.
장조림 국물을 붓고 냉장고에서 숙성하면 끝! 간단하죠?
요거 그대로 냉장 보관하셨다가 삼 일 후에 만나보세요. 기가 막혀요.
냉장고에서 하루만 지나도 젤리처럼 말랑말랑 짭조름한 국물이 듬뿍 배인답니다.
우리 옛날에 어른들이 따뜻한 쌀밥 한 공기에 마가린 한 수저 넣으시고 계란 노른자 탁 터뜨려서 계란 노른자밥 해먹었던 기억 없으세요?
아니, 그 뭐 옛날에 그래요? 지금도 저희 반찬 없을 때 애들 그렇게 줘요.
그런가요? 아, 그렇군요.
예.
그 느낌으로 드시면 너무 좋아요.
최고죠. 예.
따뜻한 밥에 버터와 노른자 장조림 하나 터뜨려서 비벼 먹으면 장조림의 맛과 향에 버터의 풍미가 더해져 그 고소함이 몇 배로 퍼집니다.
아니, 지금 여기 참기름이 안 들어갔잖아요.
네.
어, 근데 이렇게 고소한 향이 이렇게, 예.
고소한 맛이 나죠?
평소 간장 계란밥을 즐겨 먹는 이승현 아나운서, 어떻게 맛있어요?
음.
간이 맞으세요?
깊은 맛이 나는데요?
네.
고기가 안 들어가면서도 그 소고기 장조림 같은 느낌 같은 느낌?
남은 흰자와 계란을 지단으로 만들어 놓으면 언제든 편리하게 꺼내 쓸 수가 있는데요. 계란물을 가득 부어 크게 부치는 게 아니라 한 숟가락씩 작게 부치면 실패할 확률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젓가락으로 요렇게 뒤집어서 바로 요렇게 놓으시면 금방 무칠 수 있어요.
어.
오래 보관하는 특급 비법.
요렇게 하나씩 종이 호일에 말아서 냉동실에 보관을 하시면 한 달까지 보관이 가능해요.
그 계란에 대해서 뭔가 효능, 장점 그리고 또 단점 여러 가지 썰들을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일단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단백질 섭취인데 계란에는 단백질이 아주 많이 있어요.
아,
네.
예, 문제는 노른자에는 없는 게 단점이긴 한데요.
네.
예, 흰자에는 단백질이 엄청 풍부하고요.
이 콜레스테롤 제일 걱정입니다. 계란 먹을 때 보면 노른자를 뭐 빼고 먹어라, 뭐 계란 하루에 뭐 한 개, 세 개 이상 먹지 마라 이럴 때도 노른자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 때문일 것 같은데 콜레스테롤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음.
콜레스테롤이 많으면 문제가 되지만 없으면 그것도 문제가 조금 되고요.
아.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사실 계란에 있는 콜레스테롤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요. 그 가공식품이나 이제 인스턴트 음식에 있는 콜레스테롤이 문제가 되는 거지.
아,
이번엔 계란으로 든든한 한 끼 요리 까르보나라입니다. 스파게티, 소시지, 양파, 마늘, 우유, 생크림을 준비하고요. 면은 두세 가닥 정도를 소시지에 꽂아서 끼워주세요.
포크질 잘 못하는 아이들이 소세지만 하나 탁 집으면 파스타면이 줄줄줄줄 따라오기 때문에 한 입에 쏙 넣어서 먹을 수 있어요.
어,
면이 쉽게 부러지지 않으니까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 보세요. 끓는 물에 소금을 한 숟가락 넣고 소시지 파스타를 넣어서 삶는데요. 한 번 더 익힐 거니까 면은 약간 덜 익은 정도로만 삶아냅니다.
넣으시고요.
달군 팬에 기름을 두르고 마늘과 양파를 먼저 볶아 향을 내줍니다. 여기에 브로콜리나 버섯, 다른 채소를 곁들여도 좋습니다. 우유와 생크림을 넣고 졸이면서 끓이다가 치즈가루로 농도를 맞춰주세요. 어느 정도 걸쭉하게 소스가 됐다면 삶아놓은 소시지 파스타와 함께 버무립니다. 이미 치즈가루를 넣어 간이 됐을 테지만 취향대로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춰주세요.
자, 요렇게요.
아, 완성이 됐습니다.
네, 방울방울 매달려 있어요.
아, 이렇게 하니까 어린 아이들 꼭 머리에다가 네, 예, 방울 이렇게 <laughs> 묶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 어, 레게 머리 묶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재밌네요.
너무 좋아요. 방울 해놓은 것 같죠? 네네. 네네.
고소하고 부드러운 소스를 가득 머금은 소시지 파스타는 접시에 푸짐하게 담고 그 위에 노른자 장조림으로 마무리. 노른자를 톡 깨트려 골고루 비벼 먹으면 크림 소스는 훨씬 더 고소해지고 면은 미끄러지듯이 입안으로 들어갑니다.
음,
저는 파스타가 너무 크림 소스가 느끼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보통 토마토 소스 섞으셔서 로제 파스타 이런 거 만들어 드시거든요.
음, 아,
토마토 소스보다 더 좋은 게 고추장 한 스푼 넣어보세요.
음, <laughs> 정말 퓨전이네요.
정말 근사한 맛이 나요.
어.
마지막 계란 요리는 특히 아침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닭고기 계란덮밥입니다.
닭 가슴살로 하면 더 좋을까요, 선생님?
이것도 충분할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그 부위별로 그 뭐 영양이 다른가요? 그 작은 닭 안에서도요?
예, 조금씩 다르죠. 사실 가장 중요한 게 껍질을 안 드셔야 되거든요. 근데 껍질이 근데 문제는 고소해서 맛있고,
아, 제일 맛있죠?
맛있어요.
예, 맛있기 때문에 좀 그렇기는 한데 그냥 드세요.
<laughs>
팬에 양파를 볶다가 미리 밑간해 놓은 닭고기를 같이 볶아줍니다. 브로콜리나 버섯 등 채소를 넣고 볶다가 물, 참치액, 맛술, 설탕으로 국물 맛을 냅니다.
육수는 뭘 쓴 건가요?
네, 물 넣고요.
아, 그렇군요.
네.
아니, 아, 뭐, 뭐, 그래도 뭐 식초나 뭐 육수.
닭 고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물을 부어도 우러나는 게 닭육수예요.
네. 아, 그렇군요.
네네.
닭고기가 다 익으면 풀어놓은 계란물을 붓고 바로 불을 꺼주세요. 깊이감이 있는 접시에 밥과 닭고기, 국물까지 자작하게 담아내면 담백하고 부담 없는 닭고기 계란덮밥이 완성됩니다.
네, 오늘의 의뢰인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 예쁜 두 공주님과 함께 어머님 함께 하셨는데요.
짭조름한 밥도둑 노른자 장조림, 부드러운 까르보나라, 든든한 닭고기 계란덮밥, 심혈을 기울여 만든 계란 요리들. 과연 아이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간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만들어 봤는데 아이들이 어떨지 제가 너무 떨려. 이 시간이 항상 떨리는 것 같아요.
계란은 프라이만 해서 먹는 줄 알았는데 역시 귀여운 모양의 까르보나라에 먼저 손이 가네요.
엄마, 고양이가 그려져 있어.
고양이가
아이들도 엄마도 신중하게 맛을 보는데요. 원래 계란을 좋아하는 두 꼬마 숙녀들, 송쌤의 요리에 대만족입니다.
아이에게는 우리 요리놀이 요 제목이 딱 맞는 게 예, 요리도 놀이고 먹는 것도 놀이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또 만드시는 어머니 입장에서도 놀이처럼.
예. 아, 벌써 식탁 아래로 지금 <laughs> 들어가 있는데.
음,
계란 이 노른자가 굉장히 감칠맛을 같이 내주는 것 같아요.
네네.
이거, 이것만 면만 먹었을 때도 고소했는데 이거 계란은 같이 먹으니까 굉장히 감칠맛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 네. 그렇죠.
그 흔한 계란을 활용해서 이렇게 흔치 않은 요리를 가정에서 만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무엇보다 조리 시간이 길지 않고 복잡하지 않았다는 점이 예, 다시 도전을 하게 하는 그런 요인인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죠. 네. 그쵸?
송쌤의 요리놀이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안녕!
안녕.
작은 한 알이지만 영양은 무궁무진한 계란. 간단하게 계란 프라이? 아니죠. 쉽고 빠르고 만만한 송쌤의 계란 요리가 있잖아요. 우리 아이들에게 건강하고 맛있는 영양 밥상을 내 손으로. 오늘은 영양 만점 계란 요리 어떠세요?